세상을 보는 창, 눈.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시야의 가장자리가 흐려지고 점점 어둠이 밀려옵니다. 아무런 통증도 없이 조용히 시력을 빼앗는 병. 오늘 주제는 녹내장입니다. 녹내장은 눈 속의 압력, 안압이 상승하면서 시신경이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눈 안의 액체, 방수가 제때 배출되지 못하면 압력이 높아지고 그 압력이 시신경을 서서히 눌러 시야를 좁혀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녹내장을 조용한 시력 도둑이라 부릅니다. 처음엔 주변 시야부터 사라지지만 대부분 자각하지 못한 채 병은 점점 진행됩니다. 가족력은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부모나 형제 중 녹내장이 있다면 발병 가능성은 일반인보다 훨씬 높습니다. 특정 유전자 변이 역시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특히 사십 세 이후에는 시신경이 약해지고 방수 배출 기능이 떨어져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근시, 당뇨병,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도 위험을 높입니다. 눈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면 시신경이 더 쉽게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시야 결손입니다. 주변 시야가 서서히 좁아지고 시간이 지나면 중심 시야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너무 느려 대부분의 사람은 모른 채 방치합니다. 밤에 불빛 주위로 후광이 보이거나 시야가 흐릿해지는 증상도 나타납니다. 이 또한 안압 상승의 초기 신호입니다. 급성 녹내장의 경우 갑작스러운 눈 통증, 두통, 구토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응급 상황으로 즉시 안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녹내장은 완치가 어렵지만 조기 발견과 꾸준한 치료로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약물요법. 안약은 방수의 생성을 줄이거나 배출을 촉진해 안압을 낮춥니다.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약물로 조절이 어렵다면 레이저 치료가 시행됩니다. 방수 배출 통로를 넓혀 안압을 안정시키는 간단한 시술입니다. 진행된 환자에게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배출 통로를 만들어 안압을 낮추는 방법으로 시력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방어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녹내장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가장 확실한 예방입니다. 특히 사십 세 이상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일, 이 년에 한 번씩 검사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비타민 A, C, E가 풍부한 음식은 눈 건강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장시간 화면을 보는 현대인이라면 이십, 이십, 이십 법칙, 이십 분마다 이십 초간 먼 곳을 보는 습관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야 합니다. 당뇨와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꾸준히 관리하는 것도 시신경 손상을 막는 핵심입니다. 녹내장은 조용히 찾아오지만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정기 검진과 꾸준한 관리. 당신의 눈 오늘부터 지켜주세요. 조기 발견, 꾸준한 치료, 그리고 건강한 눈 습관으로 눈 건강을 지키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